어? 깜짝 선물이야. 펑! 자, 여기 봐. 흑! 도약! 발사! 하늘 더! 흑! 바람 일심동체 화려한 빛깔. 나 끝내겠어요.
괜찮아. 내가 있잖아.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숨겨진 위험.
함께하죠. 모든 악을 없애소서.
재밌네.
노을을 품은 달, 빗길의 흐름. 야. 악의 파멸. 운전 조심. 지금이 가장 찬란한 순간이야. <laughs> 하! 유후! 슝! 일심동체, 전야의 그림자. 별빛의 광채.
좀 더 있어줄까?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숨겨진 위험.
함께하죠. 율령의 광휘.
재밌네.
끝내겠어요. 운전 조심. 받아라. 디자이너 컬렉션이야. 잘 보라고. 이게 다라고? 어? 새로운 디자인. 일심동체. 나 별빛의 광채. 야.
더 깊이 심해 속으로 흘러넘쳐. 음?
함께하죠. 화려한 빛깔. 모든 악을 없애소서. 끝내겠어요. 운전 조심. 지금이 가장 찬란한 순간이야. 자, 여기 봐. 흑! 도약! 발사! 하늘 더! 흑! 일심동체 확실하게. 별빛의 광채.
괜찮아. 내가 있잖아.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바다의 손길.
응?
함께하죠.
재밌네.
노을을 품은 달.
아?
응답하라. 평화의 세상이여. 끝내겠어요. 운전 조심. 받아라. 디자이너 컬렉션이야. 잘 보라고. 이게 다라고? 어? 끝없는 하이! 바람 일심동체. 별빛의 광채.
좀 더 있어줄까?
하고 싶은 일은 산더미 같지만 하나씩 해보지 뭐. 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 대신 기도해드릴게요.
<laughs> 물보라가 너에 관한 소식을 전해줬지.